Flex 해버렸지 뭐야?
최근 엠지세대가 일명 flex 트렌드를 주도하며 명품 소비의 신흥 큰 손으로 자리 잡았다. 평소 사용하는 생필품은 최대한 저렴하게 구매하고 원하는 명품, 자동차 같은 고가의 물건에는 과감하게 지갑을 연다. 남들보다 빨리 명품을 구매하면서 flex하는 기분 내고 에스엔에스를 통해 인증샷을 남긴다. 구매를 한 뒤 되파는 투자형 소비까지 기업들은 이들의 라이프 스타일을 공략하기 위해 변화하고 혁신하는 중이다. 럭셔리 브랜드는 단독 매장 및 플래그십 스토어 등의 오프라인 매장에서의 판매 방식을 진행해왔으나 최근 온라인을 포함한 세포라 등 옴니채널로 판매 방식이 넓어지고 다양해졌다. 그리고 최근 럭셔리 브랜드는 메타버스를 통해 새로운 패러다임을 선도하고 있다. 메타버스 산업부를 론칭할 발렌시아가는 매출의 약 팔십 퍼센트가 디지털화의 영향을 받고 오분의 일의 매출이 온라인상으로 이루어질 것이라고 발표했다. 앞서 발렌시아가는 게임 포트나이트와 콜라보를 통해 캐릭터의 디지털 하이패션 신규 스킨을 선보였다. 패션쇼 역시도 버추얼로 색다른 모습을 보였는데 셀럽들을 스캐닝하여 곧바로 버추얼 아바타로 만들어 아바타의 버추얼 패션쇼를 진행했다.
현재 단순한 판매와 구매의 이커머스는 메타버스와 엔에프티 개념이 결합된 이커머스 삼 점 영으로 갈 것입니다.
알파바가 개발한 쓰리디 명품 서비스 앱에서는 프라다, 디올, 펜디, 몽클레르 등 많은 브랜드가 입점되어 있다. 앱에서 아바타를 통해 브랜드 의상을 입어볼 수 있고 나만의 화보집을 만들어 에스엔에스로 공유할 수 있다. 메타버스 시대, 새로운 패러다임을 선도하는 럭셔리 브랜드의 행보는 어디까지 이어질까? 온라인 비즈니스가 한층 더 중요해진 현재, 럭셔리 브랜드가 인터넷과 에스엔에스의 잠재력을 활용하고자 한다면 다음의 규칙을 실행해야 한다. 규칙 일. 인터넷과 에스엔에스는 브랜드와 고객이 소통하는 공간이다. 인터넷에 팁이나 조언을 주고받을 수 있는 대화방이 필요하고 비상업적 목적의 소통 공간이 있어야 하는데 이는 고객에게 소속감을 줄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다. 규칙 이. 통제하려 들지 말라. 소셜미디어의 기본은 상호 간 헌신이다. 상호성을 인정할 때 브랜드의 신뢰가 쌓인다.
규칙 삼. 고객을 알아야 한다. 이것은 핵심 포인트인데 가장 좋은 방법은 더 다양한 층으로 문항을 세분화하고 브랜드에 대한 고객의 헌신과 투자의 정도를 고려하는 것이다. 이천십사 년 온라인 콘택트가 가능한 럭셔리 브랜드 고객은 매장에 등록된 고객보다 십육 퍼센트를 지출했고 옴니채널을 이용하는 고객은 부티크에서만 구매하는 고객보다 일 년 지출액이 오십 퍼센트 이상 많았다. 효과적인 글로벌 옴니채널 전략을 수립하기 위해 부티크와 트래블 리테일, 온라인 등의 판매 활동은 소셜미디어 등의 마케팅 활동과 통합해야 한다. 이십일 세기 디지털 시대. 오늘날 럭셔리 브랜드 고객층은 자신의 정체성을 표현하는 방법으로 럭셔리 브랜드를 선택하고 관심사가 같은 사람들과 연결될 수 있는 브랜드를 추구한다. 럭셔리 제품이 목표로 해야 하는 판매 방식은 무엇이고 디지털로 달라진 환경에서 업계는 신세대 고객을 어떻게 상대해야 할까? 완전히 새로운 접근법을 향해 나아가야 할 때이다.